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라클 라디오는 어떤 방법으로 만드시나요? 저는 주로 베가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요. 우리가 흔히 컴퓨터를 통해서 무언가 노래를 하거나 육성으로 녹음 같은 거 할 때 혹은 화상 채팅용으로 헤드폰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또한 그런 헤드셋 이어폰으로 녹음을 하는 것이고, 역시 제 목소리를 모니터링 하면서 녹음을 합니다. 이미지에서 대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맨 위에 칸은 배경음악을 깔고 아래 두 번째 칸에 그게 바로 제 육성 녹음이에요. 제가 이제 지난 방송 중에서 했던 샘플을 보여드린 거고요. 제 멘트가 말하다 보면 버벅대고 많이 실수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필요 없는 부분을 좀 잘라내고 걸러내고, 또 기타 잡음이 들어간 건 또 잘라내서 부드러운 전개가 될 수 있게 이어붙이는 것이랍니다. 뭐 그냥 간략히 이 정도만 설명해 드릴게요. 답변이 도움 되셨는지 <laughs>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미라클님은 무엇 때문에 이 라디오를 시작하셨나요? 음, 무엇 때문에 하시면 제가 참 이 부분은 정말 이야기가 길어질지 몰라서 조절하기가 힘들 텐데, 어, 그래도 말씀드려야죠. 쉽게 그리고 어렵게 두 가지로 답변해드리면요. 쉬운 답변은 간단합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시작하게 됐지요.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그분이 누군지. <laughs> 조금 세심하게 말씀드리면 팬이라고 몸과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왜 사람들이 스타에 대한 마음과 그것에 대한 열정, 그런 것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나, 그런 것을 참 많이 느끼게 되었어요. 특별한 스타이기에 또 남다른 팬사랑, 또 남다른 팬들의 스타사랑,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정말 세상 어디 가도 다시 보기 힘든 이만한 스타와 그런 관계라는 믿음이 생겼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내가 비록 팬이지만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그저 평범한 팬으로서의 한 사람일지라도 가능하다면 그분이 저의 이런 특별한 이벤트 선물을 봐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 어쩌면 로또보다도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저 나름대로 좀 더 적극적으로 특별하게 용기를 내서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거든요. 예, 마음이 그냥 그렇게 가게끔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리버리하게 시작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사뿐사뿐 잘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길게 얘기한 거 아닌가요? 좀 부끄러워지네요. 미라클 라디오가 다른 라디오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음, 일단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디제이 마음대로 이 컨텐츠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장점 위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작자가 정말 마음껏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표현해낼 수 있다는 장점, 자유분방한 분위기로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또 하나, 제가 늘 방송에서 언급했지만 생방송의 그런 긴장감이나 묘미는 없어요. 이제 이런 녹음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정말 생방 못지 않는 그런 분위기로 이끌어갈 수 있는 방송으로 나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물론 여러 가지 상황이나 조건이 방송다운 그런 면모는 없지만 대략적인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방송 시간이나 그런 것들도 제작한 사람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 금요일날 방송을 내보내야 되는데 그냥 이번 한 주는 미루고 일요일 혹은 월요일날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그 이틀 삼 일 전까지 녹음 과정을 마치고 바로 방송 올리는 날 딱 그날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올리면 된다는 거죠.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무선 인터넷이니까 버퍼링도 오래 걸리고 막 느리고 하는 불편함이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게스트를 자유롭게 초청하거나 하지 못한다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정말 라디오 주파수로도 찾을 수 없는 <laughs> 자유롭게 올릴 수 있어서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